이제 요셉의 형들은 애굽 총리 요셉이죠. 요셉의 명령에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마음이 매우 무겁죠. 왜 그렇습니까? 형제 시므온이 본인들을 대표로 해가지고 지금 애굽 감옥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그래도 돌아가야지 어쩌겠습니까? 그들은 아주 무거운 발걸음을 지금 내딛고 있습니다. 이들은 돌아오는 길에서 숙박을 했습니다. 아주 먼 거리이기 때문에 여러 날을 숙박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지점에서 숙박을 할 때 그들은 나귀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서 이 곡식 자루 하나를 풉니다. 그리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곡식의 값으로 지불했던 금이, 은이, 이 돈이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에서 이들이 혼이 나서 떨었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어느 정도로 놀란 것이냐면은 심장이 멎을 정도로 놀란 것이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놀란 것입니다. 원어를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이런 일을 행하셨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사실 이들은 자신들이 저질렀던 잘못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해하기 힘든, 정말 이해하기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분명히 지불했기 때문에. 근데 이해하기 힘든 일이 왜 일어났는지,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신다는 것을 그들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찾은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셨는가? 여러분, 이것은 이전에는 찾아보기 힘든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들에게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났구나, 이전과는 달라졌구나 라는 것, 그것을 보여주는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정도로 끝내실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열심을 가지시고 이들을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무사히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구절에, 구절을 보면은 그들에게 아직도 해결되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구나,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해가지고 아버지인 야곱에게 뭐 이차저차 다 설명을 하거든요. 그런 설명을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삼 절 삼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여러분, 여기서 야곱의 아들들은 두 가지 거짓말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시므온이 지금 어떤 상태로 있습니까? 애굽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정탐꾼으로 몰려가지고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아들들이 마치 시므온이, 시므온이 애굽에 잘 머물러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것은 아버지인 야곱이 심히 걱정을 할까봐 했던 그런 선한 거짓말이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거짓말은 좀 다릅니다. 두 번째 거짓말은 막내 아우 베냐민을 애굽으로 데리고 오면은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정탐꾼이라는 그것을 어, 아니라고 믿겠고 또 애굽에서 마음껏 장사를 할 수 있도록 권한을 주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이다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요셉은 이런 말을 했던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를 설득시키기 위해서 지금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역하기 때문에 아버지, 우리가 큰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라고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거짓말이었습니다. 이후야 뭐 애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주장하기 위해서 했던 것이겠지만, 그렇지만 이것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예전에도 거짓말을 했죠. 요셉을 애굽에 팔아 넘기고 나서 자신들의 책임을, 분명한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었습니까? 거짓말을 했었습니다. 근데 아직도 거짓말을 하는 그런 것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자, 야곱의 아들은, 아들들은 이처럼 자신들이 처했던 상황을 양념을 쳐가지고, 거짓말이라는 양념을 쳐가지고 설명을 하고서는 이제 모든 아들들의 자루를 다 풀어놓습니다. 쏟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또 화, 화들짝 놀랍니다. 야곱의 아들들도 깜짝 놀라고 야곱도 깜짝 놀라고 그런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모든 자루 안에 이 은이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전에 나귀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서 한 자루를 열어봤을 때 그 속에 돈이 있다는 것을 발견은 했었습니다. 그런데 설마 모두의 자루 안에 그렇게 돈이 있었을까? 그들은 그렇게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놀랐던 것이죠. 이 광경을 지켜봤던 야곱은 아들들을 오해했습니다. 어떤 오해를 했겠습니까? 아, 이 녀석들이 어? 시므온을 팔아넘기고 왔구나. 그런 오해를 야곱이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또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자신의 아들들이 이 베냐민, 막내 베냐민을 애굽으로 데리고 가면은 분명히 팔아넘길 것이다. 애굽에 팔아넘길 것이다. 이런 오해를 했던 것입니다. 야곱은 이러한 생각으로 인해서 오해를, 오해로 인해서 아들들을 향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너희는 나를 해롭게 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물론 야곱의 생각은 오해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오해를 통해서 그의 아들들이 과거에 했던 죄악의 냄새가 있지 않습니까? 그 죄악, 그 죄악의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와서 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아버지의 이 말을 통해서 아들들은 또 찔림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어쩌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그들을 다루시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하루빨리 베냐민을 애굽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시므온을 구해야 됩니다. 시므온이 감옥이 뭐 편하겠습니까? 불편하죠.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야곱의 완강한 태도로 인해서 애굽으로 지금 갈 수가 없습니다. 장자인 르우벤은 너무나 답답한 나머지 만약 베냐민을 아버지에게로 다시 데리고 올 수 없다면 자신의 두 아들을 죽여도 좋다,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상적인 가정에서는 어, 나올 수 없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루벤의 아들이라 하면 야곱의 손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손자의 목숨을 담보로 삼는다는 것이 도대체 야곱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근데 루벤은 그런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 야곱의 가정이 깨질 대로 깨어져 버린 가정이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와 자녀가의, 자녀 간의 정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할아버지와 손주들 사이의 정이 전혀 없었던 관계가 바로 이 가정의 관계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 야곱이 누구를 끼고 지금 있습니까? 베냐민을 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들은 아, 아버지가 자기들을 사랑하지 않는구나. 자기들을 사랑하지 않고 또 아버지의 이 행태를 보니까 베냐민만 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손주도, 그러니까 야, 아버지의 손주도 사랑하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베냐민 데리고 오지 않, 않으면 아버지가 우리 아들, 아, 당신의 손주를 죽이십시오. 지금 그런 말을 할 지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어, 야곱의 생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고합니다. 베냐민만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베냐민만은. 여기서도 문제가 드러나죠. 어떤 문제입니까? 애초에 요셉이 형들로부터 심한 미움을 받도록 만든 장본인이 누구입니까? 야곱인 것이죠. 편애를 했는데 그것도 정도껏 한 것이 아니라 아주 심한 편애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형들로부터 미움을 받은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편애하는 것이 베냐민에게로 그대로 이어집니다. 지금껏 야곱은 많은, 정말 수많은 연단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연약한 부분, 연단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야곱의 가족에게 벌어지고 있는 이 사건들을 통해서 야곱의 약한 부분, 모자란 부분, 그러한 부분을 지금 다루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됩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우리가 살펴보게 될 테지만 양식이 뚝 떨어집니다. 가지고 온 양식이 뚝 떨어지고 나니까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양식이 떨어지니까 베냐민을 보내야지, 이렇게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을 강하게 몰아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고집이 매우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황소 고집이라면은 하나님은 고래 심줄보다 더 강한 고집을 가지시고 야곱을 몰아가시고 또 야곱의 형들을 몰아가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애굽으로 그들이 갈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형들이 자신들의 죄를 기억하시, 기억해내도록 모든 상황들을 계속 계속적으로 몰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로 인해서 일어났던 일들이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요셉의 형들의 마음에는 자그마한 평안조차 없게 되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처절한 후회를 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에게는 그가 여전히 놓지 못하는 이 편애, 이 편애를 놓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들을 차근차근 이루어 가시는데 확실히 이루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야곱을 비롯한 야곱의 아들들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이런 일들을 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냥 될 대로 살아라 내버려 두셨을 것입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는 자녀의 일, 일거수일투족에 관심을 가집니다. 어느 정도의 잘못까지는 그냥 뭐 못 본 척 넘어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결정적인 잘못을 하고도 돌이키지 않는다면 부모는 자녀의 이 삶 속에 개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아들들과 야곱은 지금 아주 분명한 잘못을 하고 있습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을 하셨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루시는데 확실하게 다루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와 허물로 인한 고통을 아주 크게 느끼도록 만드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그들의 고집과 기지를 꺾어 놓으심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확실히 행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 일들은 바로 어떤 일이냐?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만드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친히 개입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개입이 너무나 좋죠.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때로는 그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고통의 터널을 통과하도록 만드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도 나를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나아간다면 우리는 그 고통의 때에 절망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그것을 딛고 일어서서 누구처럼, 요셉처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선한 영향력을 널리 끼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확실히 다루심 속에서 우리는 그렇게 세워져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모든 순간에 다른 어떤 조건이 아니라 모든 순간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힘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